와! 와! 오! 오! 아주 빨랐어요, 이번에. 예!
방향만 잘 해주시고 너무 옆으로 기울이시면
오! 오! 재밌었어?
여기까지였고요. 우리 친구들 어떤 탈출하기
출발!
너무 짧아. 아쉬워. 더 크면 큰데 가서 타자. 어른들이 타는 거 타볼까요? 네. 안녕. 서은아, 이번에 뭐 탈 거예요? 오! 혼자 탈 수 있어? 네. 출발.
출발. 자, 우리 친구들 안녕 인사해볼까? 바로 떨어질 거예요. 팍팍.
우와!
우리 싱글싱글 한쪽으로 돌아볼까요?
아, 안 떨어지다!
재밌어? 우와, Red go! 우와! 우와! 예! 오! 오, 완전 빨랐어요, 이번에. 재밌지? 예! 예! Go!
어! 크다! 사랑이에요.
오, 그럼 찾았어요!
네, 한 개 타셨어요.
또 따라올까요?
네. 어! 헤비가 키가 커서 보이는데요?
진짜? 홀로 가볼까요?
네. 이걸 되죠. 레디! 아니, 루디.
얘 이름 뭐죠?
어?
얘 이름 뭐였죠? 어?
루디.
로디, 로디. 로디 안녕! 로디 찾았어요!
어, 저기!
어, 여기 뭐야? 지금 뒤에 뭐 있어요?
잠깐만, 저기.
<laughs>
아! 이름 뭐였더라? 아, 팔이 작아.
루피!
어, 루피. 안녕!
루피!
요리 되게 잘해.
야, 이거 은근히 되게 쉬운 줄 알았는데 되게 헷갈려요, 맞죠?
네.
어?
폼이랑 더 모르는 건데요?
어?
근데 패스가 좀 보여요.
뭐야, 이거? 야, 이거 은근히 어려워요. 맞죠?
네. <laughs>
우와, 계속, 계속 웃기고 있어.
아니.
또 여기야. <laughs> 저기서 힌트를 얻는 거야. 어때?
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친구들, 안녕. 나는 뽀로로야.
자, 알겠어요?
이게 되게 굉장히 어려워요.
그러니까, 맞죠?
네.
과연 우리 서은이는 길을 잘 찾아갈 수 있을까요?
아니요.
<laughs> 오, 막혔다! 오!
파티, 파티!
패티!
물 먹었나봐요.
우리 서은이가 좋아하는 패티! 예!
호비.
저기 노란기가 뭐야, 노란기.
이거 어디?
에디? 어디? 어디로 가야 돼? <laughs> 에디! 오! 에디! 똑똑 박사 에디! 포비! 포비 가보자.
호비.
포비!
뽀로로로 못 찾았어요, 지금.
뽀로로?
네.
뽀로로 찾아가 볼까요?
네. 뽀로로!
어디?
여기 있는데, 여기 막, 여기.
막혔다, 막혔다, <laughs> 막혔다.
뽀로로! 아니, 막혔어.
<laughs> 또 막혔어. 일로, 또 막혔어. <laughs> 아, 뽀로로다! 최종 목적지는 뽀로로!
예! 제일 어려웠어요.
아, 재밌었어요. 미니 미로찾기 재밌죠?
네!
오, 은근히 어려웠어.
네!
이따가 엄청 큰 미로찾기를 할 거예요, 우리.
맞아요.
기대하세요. 안녕!